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넷플릭스나 보면서 밥 먹고 잠이나 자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밥 먹고 자면 도대체 나한테 남는 게 무엇이냐. 하루하루 나이는 먹어가고 나의 귀여움도 점점 없어져가고 지나간 오늘은 다시는 안 오는데 연애도 해야 하고 결혼도 해야 하는데 집에서 쉬는 게 이게 맞는 건가 싶더라고요. 집에 있으면 누구한테 카톡 와가지고 오빠 뭐해요? 오늘 술 먹을래요? 이런 일 따위는 벌어질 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나가봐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나가서 돈 낭비, 시간 낭비 하던 뭐라도 해야 뭔 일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저는 MJ 정신으로 살고 있습니다. MJ, 뭐라도 하자의 약자죠. MJ. 자, MJ 정신으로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하늘이여 나를 도와줘. Excuse me. 여기 헤어에 나무님. 아, 나무님. 여기. 저는 나무님. <laughs> Thank you, thank you. 자, 일단 명동에 왔는데 오자마자 드는 생각은 무엇인가? 사람이 무지하게 많다. 또 자랑스러운 명동 아니겠습니까? 전 세계국 124개국 세계 사람들이 찾는 관광 명소죠. 솔직히 명동보다는 수원 인계동이 낫긴 한데 인계동 주민으로서 이렇게 강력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인계동을 세계 사람들이 모르는 게 살짝 아쉽긴 합니다. 예. 물론 집에 있기가 싫어서 나왔지만 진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냥 나오는 겁니다. 인생 MJ 정신으로서 뭐라도 하자. 집에만 있으면은 뭐 하겠어. 뭐 스타나 좀 하다가 뭐 사우나나 가겠지. MJ 정신 뭐라도 하자. 지금 지나가다가 CK 매장에서 쇼핑하는 두 분을 봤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어두운 집 안에 방에 불이 켜져 있는 거야. 방에서 불빛이 새어나오듯 이 CK 매장에서 환한 그 별빛이 쏟아지더라고요. 내가 장담하는데 카레나보다 더 예쁩니다. 이런 게 또 운명일 수가 있으니까. Excuse me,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Malaysia.
말레이시아? 오케이, 오케이, bye bye. 말레이시아 분들이셨네. 한국 사람이세요?
네.
아, 모델 분들이세요?
아니요, 그런 거.
아, 혹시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너무 예쁘신데.
아,
아, 진짜요? 와, 진짜 예쁘시네. 감사합니다. すみません。日本人ですか？ちょっと話してもいいですか？韓国の YouTuber です。バイバイ。すみません。혹시日本人ですか？日本人。日本人ですか？大阪人。大阪は韓国より이거寒い？暑い？暑いですか？
同じぐらい。
同じくらい。ちょっと話してもいいですか？
아, 안 돼요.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않는 편이 낫다. 그럼 적어도 마이너스는 아니다. 뭔 MJ 정신, 정신 타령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살이. 괜히 쓰잘데기 없이 날씨나 물어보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 그냥 집에 있을 걸 그랬다 진짜로. 뭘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냥 집에 있는 게 체력 아끼고 돈 아끼고. 아유, 어디십니까? 인생 되는 게 없네요. 명동에서 뭐 운명 만나려고 왔는데 운명이 못 찾을 운명인가 보네요. 뭐 종로를 한번 가십니까? 또 플레이 한번 해야지. 사실상 날씨도 좋은데 내년에 가야 돼. 이런 날 안 가면. 알겠어요. 좀 이따 뵈어요. 예. 일단 여기가 을지로입니다. 을지로는 또 만선호프가 유명하죠. 또 영혼의 단짝으로 현수 형과 통화를 했고 그냥 집에 있을 걸 그랬어. 못 온다고 나와가지고 이런 생각하는 순간 인생에 발전이 없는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이다. 비나 한번 시원하게 왔으면 좋겠다. 여기 을지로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다 공사 현장이거든요. 사람들이 옆에서 공사하는데 술 먹으러 옵니다. 진짜 낭만 있는 곳이에요. 오, 벌써부터 이렇게 야장에서 술 먹고 있죠. 와, 대단하다. 진짜 너무 좋다. 최고다.
있구나.
아, 형 뭐야 카메라.
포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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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잠깐. 카메라 샀어요? 카메라 샀어요?
어, 그럼. 아우, 잘 나오네.
소름 돋았어. 길거리에 스타일 좋으신 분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되겠네. 그 진짜 유튜브 많잖아요.
그러네.
스타일 좋으신 분 찍어서 인스타로 보내준다고 해가지고 이걸로 찍어주면 되겠네.
좋다.
아, 오늘 형 제대로 한번 하고 나오셨네.
좋다. 근데 너는 왜 항상 실패를 하면 날 부르는 거야?
제가 MJ 정신은 알고 있죠. MJ 정신. 뭐라도 하자 정신.
알지, 알지, 알지. 뭐라도 하자, 그렇지. 어.
간단하게 그래도 한 바퀴 돌면서 형.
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여기는 우리가 항상 한 네다섯 살 속이자고 하잖아.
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하지만 그 단순한 숫자가 인생을 막을 때가 가끔 있다. 가끔씩 나이를 속일 필요가 있다. 그러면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펼쳐질 것이다. 아, 든든하다 형 오니까.
그냥 뭐 깔고 가는 거지 뭐 그냥.
오케이.
아, 답답하네.
담배 하나 피고. 고.
오케이, 오케이.
형이 갈 거야 형이?
네, 내가 가볼게 한번.
오케이.
아, 네가 갈래? 아니, 너.
아, 형이.
저 두 분 안녕하세요. 그 사진 이쁘게 찍어가지고 전송해드리는 컨텐츠를 진행하고 유튜버인데 아니면 괜찮나요?
<laughs> 아, 형 사진 찍을 줄 모르잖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근데 카메라가 좋아서 괜찮아. 야, 믿는 게 있으니까 가는 거야, 임마.
<laughs>
일반 폰카면 내가 가겠냐, 임마?
아니 결국엔 또 이 카메라도 여자 꼬시려고 산 거네.
아니야, 아니야. 좋은 작품을 위해서. 그럼 작품을 위해서지. 저 여성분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 이쁘게 찍어드리고 전송하는 컨텐츠를 좀 진행하거든요. 혹시나 사진 제가 이쁘게 찍어드릴 수 있는데. 야, 까이는 건 똑같은데. <laughs> 어, 씨발. 들어도 까요.
아니 이거 형 인스타 보면은 잘 찍던데? 그분도 100번 실패하겠지.
그럼. 얼마나 이 말고기 좋은 아이템이냐, 임마. 야, 이거 100만 원 넘는 거야, 이거.
아, 진짜요?
그럼 100만 원 넘지, 이거. 당연히 100만 원 넘지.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사진 이쁘게 찍어드리고 전송해드리는 컨텐츠 하고 있거든요. 예, 사진 이쁘게 찍어드립니다. 예, 돈 안 받습니다. 예, 공짜예요. 네.
<laughs>
야, 뭐 이거 괜히 샀는데 까이는 건 똑같은데?
형 이제 자리를 잡죠.
일단 뭐 노가리는 한 10마리 먹어야겠다.
노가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우리는 여성분 옆자리를 무조건 앉아야 돼.
여기다 형, 여기다.
여기 괜찮아?
아, 여기 분위기 장난 아니다.
여기 가, 여기 가.
분위기 장난 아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분위기 좋네. 바로 옆에 여자 있고.
좋아.
좋네.
여기로 가?
오케이, 오케이.
형, 여기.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안녕하세요. 두 명이에요, 두 명.
두 명이요.
날씨가 너무 좋다. 진짜. 노가리가 2,000원이야. 진짜 노가리 상태 좋아.
야, 노가리 노가리 안주.
뭐 맥주 괜찮아요? 안 되잖아요.
맥주 한잔 먹자.
현수 형이 또 통풍 있어가지고. 일단 노가리 하나, 맥주 두 개.
노가리 두 마리 이상이에요.
두 마리 이상이에요?
노가리 두 개.
노가리 두 개. 그리고 형 뭐 드실래요? 나 그거 혹시 죄송한데 노가리 안 시키셨어요?
근데 이거
아, 노가리가 안 시키시길래. 아니, 처음 와보셨구나. 아, 노가리 시켜야 돼요.
여기 노가리는 기본적으로
그럼 저희가 한 마리 드릴게요. 나오면 하나 드릴게요.
예, 나오면 드릴게요, 노가리.
예. 아, 예.
예.
분명히. 지금 프리즈 한번 보여줍니까? 프리즈. 뭐 하셨어요?
그냥 저냥 뭐 부르러 가듯이 밥 먹고 TV 시청하고.
안녕하세요.
예.
MJ 정신으로 살아야 돼요, 형.
알았지? 파이팅!
와, 이게 여러분 노가리가 이게 2,000원인 게 말이 됩니까?
야, 노가리 진짜 이건
혹시 접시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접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이거 노가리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로 여기 만선호 보면은 진짜 노가리 드셔야 돼요.
예.
진짜. 진짜.
참고로 7,000원짜리인데 저희가 그냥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예, 예. 아, 저희가 이게 그 막 브이로그 같은 거 좀 찍고 있는데.
주시면 좋죠. 예.
네, 네.
무리하지 마시고. 예, 예. 아, 많이 나오긴 했다. 예.
아, 진짜요? 아, 이런 거 좀 설명을 좀 해줘야지.
아, 옆에 분들께서 저희가 노가리를 줬는데 또 두부김치를 주신다고 하십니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저희 죄송한데 오늘 출소한 거 아니거든요. 두부만 주지 말아주세요.
아, 죄송한데 그리고 진짜 이런 말씀 좀 드리기 진짜 죄송한데 이거 지금 우아기 티 있으시잖아요. 난방. 이거 겉옷죠, 겉옷. 그거 혹시 진짜 좀 어디서 사셨어요? 아, 제가 변호사거든요, 변호사. 예, 변호사. 아, 제가 이거 오지랖이고 약간 직업병 같은데 이거 옷 산대요. 가셔가지고 클레임 걸면은 이거 손해배상 받을 수 있어요. 아, 사진 어디 기억 안 나세요? 모르시겠지만 그 헌법 2조 7항에 보면 그 인간은 인간답게 살 권리가 있다라는 그런 법이 있거든요. 지금 이거 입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천사.
아, 잠깐만, 안 드릴래요.
<laughs> 이거 징역 13년이에요. 이거 이대로 있으면은 진짜로.
아, 이거는 그렇지.
제가 지금 짠 한번 할까요?
짜라만.
아, 예. 저요. 그 장기풍이라고 치면은 나올 수 있어요. 이형도 유튜버고.
예, 저는 출발연수라고 치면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아, 다행이네요. 경찰서에서 몽타주로 안 보여. 너무 좋아.
아마 그죠, 오늘 이 영상 혹시 죄송한데 혹시 제 카메라에 인사 한번 해주시면 이 영상으로 40말 될 것 같긴 한데 혹시 인사 한번 가능하세요? 아, 너무 이쁘셔가지고.
노가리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랑 저희가 강냉이랑 한번 나와주세요 한번.
<laughs> 무랑. <laughs> 아, 그럼 제가 이거 500 하나씩 시켜드릴게요.
아,
오케이. 아, 진짜요? 와, 여러분 이 을지로에서 만난 미녀분들이십니다. 근데 진짜 미인분들이세요. 안녕 한번만 해주세요. 집에서 퍼자 PJ 정신 그리고 MJ 정신. 여러분들은 어떤 정신으로 살아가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MJ 정신입니다.
양주도 아니고 502잔에 넘어오시네.
<laughs> 실례지만 두 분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냥 맞춰볼게요.
아, 네.
두 분이 친구분이신 거죠?
비밀이에요.
잠깐, 그러면 <laughs> 비밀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친구는 아니야. 저는 23, 24 가겠습니다. 아, 23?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찍으시는데?
아, 23, 23.
저희가 나이가 다른데 6살 차이가 나요.
예. 6살 차이? 와.
이제 24이고.
아, 30, 30, 24.
와, 30까지 생각도 못했어요, 솔직하게.
와, 대박이다. 아니, 제가 일단 숙녀분들 나이를 또 물어봤으니까 이거는 제가 맥주 하나 사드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예. 다 드시면 제가 하나씩 시켜드릴게요.
자, 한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저 직업이 뭐 하시는 분들이세요, 혹시?
아, 이것도 한번 맞춰보세요. <laughs> 농담, 농담.
오늘 장학 퀴즈인가요, 혹시 오늘?
근데 저는 진짜 무조건 맞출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두 분 같은 이미지를 많이 알거든요. 이런 이미지 분들은 형 100이에요. 100%입니다. 유치원 선생님.
이 쫀득에 누가 이렇게
원래 이렇게 좀 약간 투명한 이미지시잖아, 두 분 다.
처음 듣는 말인데.
아, 처음 들어요.
야, 나도 지금 처음 갖는 감정인데?
<laughs>
저는 근데 약간 좀 느낌이 와요. 원래 활발하고 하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약간 서비스 업종 계열이 좀 많아요. 서비스 업종. 약간 그 항공과.
아, 맞다. 스튜어디스다. 스튜어디스다. 아, 승무원분이신가 보다. 그쵸?
아니요.
아니에요? 그럼 실례지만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저희는 진짜 유튜버거든요. 본업 유튜버.
예.
저희는 배우 겸 모델 활동.
뭐 드라마에 나오시고.
뭐, 네, 그렇게
아, 진짜요?
아, 진짜로?
유명하진 않고.
최근 어디 나오셨어요? 어디 나오셨어요?
최근에는 모델 쪽 일을.
아, 모델?
아, 진짜로?
진짜로?
아, 어쩐지.
어쩐지. 다 틀렸는데 뭐 어쩐지야. <laughs> 아, 모델분들이시구나.
아, 그래, 모델 느낌 있으시네, 확실히.
죄송한데 저희 노가리 어떻게 먹는지 몰라가지고.
아, 노가리 형, 제가 진짜 찢어드릴게요, 제가.
<laughs> 죄송해요. 우와, 이렇게 나오는구나.
예, 나옵니다.
우와. 우와, 저 처음 봤어요.
아, 처음 보셨어요? 제가 노가리 좀 이거 찢어드릴게요. 노가리를 좀 찢어드리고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죄송한데 노가리를 이 뜯는 게 이게 좀 보통 일이 아닌 거라서 일단 우리 앉아서 얘기하자. 앉아서.
아, 그럴까요?
앉아서 좀 앉아서.
그게 맞기도 하다.
일단 앉아. 왜냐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서
노가리가 그렇긴 하네. 이게 노가리를 이게 찢으려면 한 1시간 걸려요.
일단 기봉아 짐 다 가지고 와.
아, 근데 앉아도 돼요.
한 시간 정도 이게.
근데 너무 또 괜히 또 민폐 끼쳐.
아, 네.
유재석과 박명수, 강호동과 이수근, 지드래곤과 태양, 그리고 기풍과 현수. 대한민국 남자 4대 듀오입니다.
아,
네. 이게 바로 MJ 정신이다. 뭐라도 해야 된다. 집에서 잤으면은 내가 지금 이러고 있겠습니까? MJ 정신. 제가 MJ 좌우명이 MJ 정신이에요.
이걸 모르시네.
MJ 정신.
아, 이걸 모르시네.
MJ 뭐라도 하자. 뭐라도 하자의 약자죠.
저 이름 약자가 MJ예요.
진짜요?
진짜? 민지 씨.
아, 땡.
민정. 맞아요?
근데 좀 비슷했어.
문정. 아, 또 맞춰야 돼요. <laughs> 또 맞춰야 돼.
아니, 계속 시도를 하시니까 뭔가
아, 또 맞춰야 돼.
아니, 야, 오늘 뭐 수능이야 뭐야?
맞을까?
민주.
어?
아, 맞다.
야,
그렇지.
저는 이응, 이응이에요.
이응, 이응?
이영이요.
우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알겠어요.
<laughs> 예인입니다.
예인?
예인.
네, 예인.
아, 예인.
예인 씨. 예인 씨.
나는 예인이 될 거야. 죄송합니다.
아, 이런 거 찍어도 되는 거예요?
얘 거라서 그냥 막 던지는 거예요. 제 거였으면 잘 안 했어요.
아, 형 좋았다. 나.
뭐가 막 계속 나오네요?
치킨요, 치킨. 실례지만 뭐 두 남자친구는 있으세요? 정인? 정인 있으세요?
저는 찾는 중입니다.
아, 없으시구나. 정인. 아, 없으시구나.
네? 아, 찾는 중이라고.
찾는 중이래, 찾는 중.
아유.
한잔 해야지, 그럼.
진짜 안주 먹을 시간이 없구나.
<laughs> 진짜 믿기 힘들겠지만 저희도 없거든요. 진짜 믿기 힘드시겠지만, 예,
저는
진짜요?
믿기 힘들긴 하지, 진짜로.
당연히.
세계 뭐 8대 불가사의.
근데 왜 알 것 같죠, 정답은?
<laughs> 유튜브 이런 걸 안 하세요? 틱톡. 뭐 틱톡 이런 거 안 하시나?
저희는 인스타만 해요.
오,
지금 7,200명? 지금 혹시 몇 명이세요?
저는 1,000명 정도.
오늘 이 영상 올리자마자 한 1,000명씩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드디어 2,000에
<laughs> 여러분, 저 좀, 예, 팔로우 좀, 인스타 아이디, 일단 우리 인스타를 팔로우를 하면은,
네, 인스타 팔로우
그냥 이렇게 치면 나오지 않을까요?
아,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근데 두 분 다 뭐 모델, 배우 일 하신다고 하시니까 또 응원이 필요하신 분들이니까, 아이고, 진짜 이거 운명인가 보다. 아, 이분들 만나려고 나왔나 보다, 진짜. 와, 간빠이 한번 하고 또 시간 너무 많이 뺏으면 안 되니까, 이제, 예, 또 두 분도 또 헌팅도 당하고 해야 되는데, 또 우리 때문에 또 할 수도 있으니까.
맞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격하게 끄덕끄덕 하고 있었어.
<laughs>
잘라주세요, 이거.
맞아. 이거 노가리 맛 좀 찢어드리고, 저희는 또 너무 불편하게 해드리면 안 되니까.
맞아, 맞아.
제가 또 매너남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좀, 예.
예.
근데 이건 또 아셔야 됩니다. 아마 여기 앉아 계시면 헌팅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우리 이상은 없을 것이다. 이 말씀 드리면서. 일단.
나 조금 마음에 들어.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시간 많이 빼서 죄송합니다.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인사 한번 해주시고. 이 두 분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MJ 정신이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지금 혹시 이 영상을 누워서 보고 계십니까? 뭐라도 하자. MJ 정신.